안녕하세요. 청주리치한방병원 진료원장 김명관입니다. 오늘 알아볼 질환은 퇴행성 무릎 관절염입니다. 무릎 관절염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노화와 과사용으로 인해 발생한 관절염, 두 번째로는 부상이나 반복적 스트레스로 인해 발생한 관절염, 세 번째로는 류머티스와 같은 염증성 질환으로 발생한 관절염이 있습니다. 환자분들이 흔히 말씀하시는 관절염은 퇴행성 무릎 관절염이므로 오늘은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무릎 관절에는 관절을 보호하기 위한 연골이 있는데요. 이 연골이 닳아 없어짐에 따라서 통증과 기능장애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는 특히 고령층 환자분들이 주요 장애 발생 원인으로 거동이 불편해지면서 생활의 질이 급격히 떨어지게 되므로 초기 치료와 생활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무릎 관절염 환자분들은 매년 증가하는 추세에 있는데요. 여성이 남성에 비해 두 배가량 많은 경향이 있습니다. 본래는 육십 대 이상 환자분들이 대부분을 차지하였는데 최근에는 생활 패턴의 변화로 젊은 층에서도 많이 나타나는 추세입니다. 젊은 환자분들의 경우 근육량이 충분하셔서 증상을 크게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를 방치할 경우 퇴행이 진행되어 지속적인 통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초기 치료가 중요합니다. 주요 증상으로는 계단을 오르내리거나 무릎을 구부릴 때 통증, 열감, 부기, 뻣뻣함을 느끼시거나 심할 때에는 무릎에서 소리가 나거나 뼈에 변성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무릎 관절염의 치료는 환자 개개인의 증상과 퇴행의 정도에 따라 달라지게 되는데요. 저희 병원에서는 환자의 증상에 맞추어 침, 약침, 추나 및 한약 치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침치료와 추나 치료는 환자의 긴장된 근육을 이완시키고 약화된 근육을 강화시켜 통증을 경감시켜주고요. 약침 치료는 환자의 무릎 관절에 직접 자입하여 염증을 줄여줍니다. 한약 치료는 염증 매개인자를 경감시켜 혈액순환을 개선시켜 영양 공급을 증가시키며 근육을 이완시켜줌과 동시에 유연성과 안정성을 증가시켜줍니다. 최선의 치료는 병이 발생하기 전에 예방하고 증상이 진행되기 전에 치료하는 것인데요. 무릎 관절 통증으로 불편감을 느끼고 계시다면 저희 청주 리치한방병원에 내원하셔서 적절한 치료 받으시고 일상 되찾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